안녕하세요. 철수와 건강의 김철수 원장입니다. 영상에서는 진료실에서 아주 많이 듣는 내용을 준비해 보았습니다. 바로 한번 먹으면 평생 약을 먹어야 한다는데 고지혈증 약을 꼭 먹어야 하나 입니다. 김철수 저의 주특기 쉽고 유쾌한 설명 진행하겠습니다. 먼저 고지혈증이란 무엇일까요? 일반적으로 고지혈증이라고 부르지만 정확하게는 dyslipidemia, 이상지질혈증이 의학적으로 정확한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지질과 관련하여 검사하는 네 가지 항목은 총 콜레스테롤, 중성지방, 나쁜 콜레스테롤인 엘디엘, 좋은 콜레스테롤인 에이치디엘입니다. 이 중에서 이상 범위를 벗어나게 되면 치료를 하게 하는 항목은 몸에 나쁜 콜레스테롤인 엘디엘과 중성지방이 되겠고요. 주로 이 두 가지 항목은 높아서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고지혈증이라고 부르게 됩니다. 다시 질문으로 돌아가서 고지혈증은 약을 한번 먹으면 평생 먹어야 한다고 하는데 꼭 먹어야 하나요? 로 돌아가 보겠습니다. 이 질문은 이제 두 가지 의미가 함께 담겨 있는데요. 먼저 고지혈증은 꼭 치료를 해야 하는지, 그리고 약으로 치료를 시작하게 되면 계속 먹어야 하는지 두 가지 의미가 담겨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먼저 고지혈증 환자가 얼마나 많은지, 그런 고지혈증이 있으면 우리에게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지 국내 최신 자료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한국의 성인 네 명 중에 한 명에 해당하는 이십사 퍼센트가 고지혈증이 있고요. 문제는 점차 그 유병률이 계속 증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. 하지만 고지혈증에 대한 인지율은 육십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서 고지혈증 환자 중에 삼분의 일은 자기가 고지혈증인지도 모르고 있는 것이 현실이고, 알고도 약을 안 먹는 사람이 있어서 고지혈증 환자가 실제 약을 먹으면서 치료를 하고 있는 치료율은 오십오 퍼센트, 약 절반밖에 되지 않습니다. 즉 고지혈증 환자 중에 대략 절반은 치료를 하지 않고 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. 다시 질문으로 돌아가서 첫째로 고지혈증을 꼭 치료해야 할까요? 국내 가장 권위 있는 고지혈증 관련 학술단체인 한국지질 동맥경화학회의 최신 진료 지침을 확인해보면 다음의 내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. 총 콜레스테롤이 이백 미만인 이제 정상인 남자와 비교해서 이백팔십 이상 상승한 남자의 경우에 협심증, 심근경색과 같은 관상동맥 질환이 무려 삼 점 오삼 배나 증가하고 뇌경색이 일 점 오사 배나 상승합니다. 여자분의 경우 총 콜레스테롤이 이백 미만인 정상인과 비교하여 이백팔십 이상 상승한 경우에 관상동맥 질환이 이 점 이구 배, 뇌경색의 경우에 일 점 일사 배나 증가하는 것으로 밝혀져 있습니다. 관상동맥 질환이라고 함은 협심증과 심근경색을 말하는데, 관상동맥이 막히는 심근경색의 경우 구십 분 안에 시술을 받지 않으면 즉사하는 매우 위험한 질환으로 한국인의 주요 사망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. 뇌경색은 뇌 혈류를 공급하는 뇌동맥이 막히는 질환을 말하는데요. 사망은 물론이고 사망하지 않더라도 발음이 어눌해지거나 한쪽 팔다리를 못 쓰는 등 심한 후유증이 발생할 수 있는 심각한 질환입니다. 제가 역으로 질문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고지혈증 환자가 약 한 알 혹은 두 알 정도만 복용해도 협심증, 심근경색, 뇌경색과 같은 심각한 합병증을 절반 이상 명백하게 줄여주고 수명을 연장시켜주는데 정말로 약을 안 드시겠습니까? 아마도 이렇게 설명을 들으신다면 다들 수긍하시고 기쁜 마음으로 <laughs> 약을 잘 복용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. 의사들끼리 우스갯소리로 고지혈증 약 중 가장 대표적인 약인 스타틴이라는 약물 때문에 심장내과 의사들 전부 굶어 죽는다고 말합니다. 그 정도로 고지혈증 약은 중요한 약물이기 때문에 잘 챙겨서 꼭 복용하시기 바랍니다. 두 번째로, 고지혈증 약을 한번 먹으면 죽을 때까지 먹어야 할까요? 정말 많이 듣는 질문입니다. 먼저 고지혈증의 가장 중요한 치료약인 스타틴이라는 약물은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. 거의 대부분의 환자에서 복용 후 약 삼 개월 뒤 검사를 해보면 정상 범위 내로 크게 호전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만약 이렇게 호전된 뒤에 환자분이 약을 중단하면 어떻게 될까요? 안타깝게도 거의 대부분 다시 그대로 돌아와서 나빠지게 됩니다. 당연하겠지요. 약을 먹어서 좋아졌는데 약을 중단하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겠지요. 진료실에서 꼭 약을 한번 끊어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다시 올라가면 약 먹는 것으로 약속하고 검사해보면 여지없이 올라갑니다. 왜냐하면 약을 중단하고도 고지혈증 수치가 좋아지려면 식사요법, 운동요법 아주 철저하게 하셔야 하기 때문인데요. 식단을 전체적으로 고지혈증이 호전될 수 있도록 건강하게 바꾸셔야 하고, 운동은 최소 주 사 회 이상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하셔야 합니다. 만약 비만이나 과체중이라면 체중까지도 많이 빼야만 약을 중단하더라도 고지혈증 수치가 다시 나빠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내용을 비약물적 치료 혹은 생활습관 교정이라고 합니다. 이 부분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제가 차차 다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정리하겠습니다. 일. 고지혈증은 평소에 증상은 없지만 심각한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어서 꼭 치료하셔야 합니다. 이. 알약 한두 알 복용하는 약물 치료로도 효과가 매우 좋으며 꼭 약을 복용하셔야 합니다.
삼. 복용하던 약을 현실적으로 중단하기는 쉽지 않습니다. 중단하기 위해서는 철저한 생활습관 교정이 필요합니다. 이상 철수와 건강의 내과 전문의 김철수 원장이었습니다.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